도로 한 곳에 움푹 파인 포트홀은 차량 파손은 물론 교통사고까지 불러올 수 있는데요. 올해 겨울에는 눈과 비까지 자주 내리면서 이런 포트홀이 부쩍 늘고 있어 운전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초원 기자입니다.
도심 속 도로 한가운데 큼지막한 구멍이 세 개나 뚫렸습니다. 지름만 무려 일 미터 남짓. 뒤늦게 구멍을 발견한 차량들은 아슬아슬하게 피해가기 바쁩니다.
펑크가 난 적이 있습니다. 겨울철에 염화칼슘을 좀 뿌리고 난 후에 서 그런지 몰라도 포트홀이 많이 발견되는 거를 종종 보긴 합니다.
다른 도로도 마찬가지. 여기저기 뚫린 구멍을 메우기 위한 복구공사가 한창입니다.
아, 아스콘을 맨 처음에 발라놓고선 이 콤팩트로 차량 통행도 바로 할 수 있게 다지면서 송풍기 불어로 물기를 제거하고 나서 그 다음에 아스콘으로 하고 있어요.
올겨울 강한 한파에 비까지 자주 내리면서 아스팔트의 결합력이 크게 떨어져 곳곳에 구멍이 파인 겁니다. 올해 들어 이렇게 도로가 파인 곳이 청주에서만 무려 백구십 건. 특히 무거운 화물차가 자주 다니는 산업단지 주변 도로는 평소보다 신고가 두 배 이상 늘었습니다.
비가 많이 왔기 때문에 오늘 보통 호우 이후에는 보, 보통 포트홀 민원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민원 건수 접수를 받고 현장에 출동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특히 올겨울 충북은 평년보다 눈과 비의 양이 비슷하거나 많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올겨울 빙판길 못지않게 도로 지뢰로 불리는 포트홀이 운전자들의 안전을 위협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이초원입니다.